현서야, 영순이 알지?
어? 왜? 어,
영순이가 집 산대, 제주도에.
왜?
살려고 사지. 제주도에 살려고.
응, 가족들은?
가족들?
응.
글쎄, 몰라. 일단 집 살 거라고 좀 알아봐 달라더라.
아, 걔 여기서 살아봤어?
음. 아니, 여행은 와봤지.
음. 집 그거 사면 안 되는데?
왜?
집 사면 안 되지, 당연히.
왜?
집부터 덜렁 사면 어떡해.
그럼.
나랑 맞는 동네를 찾아야지, 바보야.
그래, 어떻게 찾는데? 다 살아볼 수도 없고.
일단 사계절은 지나봐야 돼. 무조건 제주도에서.
음, 음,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동서남북 한 달씩 살아보기. 그런 후에 집을 구하는 거지.
음,
더 최선의 방법은 그런 후에 연세로 한 1년 정도 더 살아보는 거지.
음,
그 후에 집을 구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음. 그렇지.
음,
주변에 제주 와인 쓰면서 다 잘 살고 있나?
음.
사람들은?
아, 좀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가족들하고 협의가 좀 필요해. 예를 들어서 나는 너무 좋아서 제주도에 가서 살고 싶다 그래서 애들을 데리고 아빠랑 같이 왔는데 제주도에 취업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아.
음, 음,
남자들 일이 되게 고되다고 하더라고. 아이랑 엄마는 거의 제주도에 사는데 아빠들이 거의 밖으로 나가지.
음,
다시 도시로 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산가족이 돼. 그래서 이런 부분을 굉장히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러네.
음.
알았어. 안녕.
얼른 가서 친구한테 전화해줘.
안녕.
집부터 사면 안 된다. 안 돼.
어, 어.
집 사면 안 돼.